법무법인(유) 효성 소속 배지현 변호사의 법률 칼럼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업무상 배임죄의 성립 요건에 관한 대법원의 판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필러의 원재료 제조업체에서 근무했던 A씨가 퇴사 후 유사업종의 회사를 창업하고 재직 중에 얻은 기술 관련 자료를 활용한 행위가 업무상 배임에 해당하는지가 문제된 사안입니다. 핵심 쟁점은 A씨가 반출한 각종 시험 성적서, 실험 결과 보고서, 주문서 등의 자료가 영업상 주요 자산에 해당하는지 여부였습니다. A씨는 이천십사 년부터 해당 업체에서 근무하며 관련 자료들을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해왔습니다. A씨는 이천십구 년 일월 퇴사하면서 회사 측에 자료를 반납하거나 폐기하지 않았고, 자신이 새로 설립한 업체에서 유사한 제품을 개발하고 특허도 출원했습니다. 검찰은 A씨가 회사의 영업상 주요 자료를 무단 반출하고 이를 기반으로 이익을 도모했다며 업무상 배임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일 심과 이 심은 A씨의 행위가 유죄에 해당한다고 보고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백육십 시간의 사회봉사를 명령했습니다. 특히 항소심은 해당 자료들이 단순한 내부 문서가 아니라 A사가 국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사용하는 가교 덱스트린 화합물의 인체 적용을 위해 수년간 축적한 결과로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들어간 영업상 주요 자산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자료가 영업상 주요 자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라며 유죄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광주지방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대법원은 이 사건 각 자료는 A사가 직접 개발한 것이 아니라 제조업체로부터 전달받은 것이며 인터넷 홈페이지 등을 통해 불특정 다수가 접근 가능한 자료라고 지적했습니다. 해당 문서들은 특정 제조번호의 제품이 품질 기준을 만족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분석 증명서 수준에 불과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대법원은 기존 판례를 인용하면서 회사의 자료가 업무상 배임죄에서 말하는 영업상 주요 자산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해당 자료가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되어 있지 않을 것, 자료 보유자를 통하지 않고는 일반적으로 입수할 수 없을 것, 보유자가 자료를 취득하거나 개발하기 위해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들였으며 이를 통해 경쟁상 이익을 얻을 수 있어야 할 것이 요구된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은 이 사건 자료는 이러한 요건을 충족한다고 보기 어렵다며 해당 자료를 피해 회사 A사의 자산 중 영업상 주요한 자산으로 보기에는 부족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특히 대법원은 형법상 업무상 배임죄는 피고인의 행위가 명확하게 회사의 재산보호 의무를 저버렸을 때 성립할 수 있다라며, 자료가 공개적이고 경쟁 이익과의 직접적인 연결성이 없을 경우 그 반출 자체가 범죄로 평가될 수 없다라고 명시했습니다. 오늘은 대법원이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된 정보는 업무상 배임죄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판단한 사건을 중심으로 업무상 배임죄의 성립 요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